안녕하세요. 별읽는 루나입니다. 6월 둘째 주 주간 별자리 연애운 시작할게요. 6월 2주차 양자리 연애운. 싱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자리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우연히 만나게 될 수 있어요. 서로 호감을 느끼고 분위기도 좋을 듯해요. 용기 있는 사람이 원하는 사람을 쟁취하는 거예요. 썸. 서로에 대한 호감은 충분한 것 같고 데이트 분위기도 좋은데 정작 사귀자는 말이 없어요. 혹시나 관계를 망칠까 두렵겠지만 제대로 용기 내어 고백하는 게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커플. 상대와 나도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다른 커플들을 보니 조금 부러운 생각도 들고 앞날에 대한 불안도 조금 생길 수 있어요. 상대는 지금 관계에서 불만도 없고 급할 것이 없다고 생각할 뿐이에요. 재회. 상대는 이미 다른 사람과 잘 지낸다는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을 듯해요. 생각보다 그 상대의 다른 사람이 별 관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상대와 나와의 관계에는 아직 어떤 변화도 없네요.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황소자리 연애운. 싱글. 게임이나 SNS, dating 앱을 통해서 호감 가는 사람이 생길 수 있을 듯해요. 아직 데이트 약속을 하게 되는 건 아닌 듯해요. 서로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호감을 쌓게 될 듯해요. 썸. 상대와 싸운 건 없는데 이상하게 자꾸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상대는 나 말고 다른 약속들이 많은 것 같아요. 나를 놓고 싶은 건 아니지만 그다지 집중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커플. 상대와 서로 감정 교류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서로 다른 언어로 대화하는 것 같아요. 상대는 자기 입장만 말하니 나는 실망스러워요. 제대로 말을 해야 하는 주제는 메시지로 정리해서 보내는 게 나을 듯해요. 재회. 상대도 나에게 대한 그리움이 많아지는 시기인가 봐요. 연락을 할까 말까 마음이 들썩거리는 것 같아요. 머지않아 상대로부터 연락이 있을 듯해요. 곧 화해하게 될 수도 있을지도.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쌍둥이자리 연애운. 싱글. 이번 주는 약속도 많고 나를 찾는 이성도 많은 듯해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은 나에게 아직 인간적인 호의일 뿐인 것 같아요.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들과 캐주얼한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기 좋아요. 썸. 상대는 아직 서로에 대해 조금 더 알아가며 만나길 바라는 것 같아요. 서로가 잘 맞는 사람인지 확신은 없는 것 같아요. 쇼핑센터 데이트를 하거나 축제, 이벤트 참가 데이트를 하면 좋아요. 커플. 상대는 연애 말고 다른 문제가 조금 있나 봐요. 나에 대한 애정이 변한 것은 아니지만 다른 걱정으로 마음의 여유가 조금 없는 듯해요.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거니 서운함을 보이지 말아요. 재회. 상대는 내 마음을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기다리거나 애틋한 마음이 있다는 걸 잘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나지만 다가오지 않는 것 같아요. 자존심만 챙기려 하면 상대는 이미 떠나고 없을지도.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게자리 연애운. 싱글.
지인의 소개나 도움으로 이성과의 만남의 자리는 생길 수 있어요. 너무 보수적인 태도나 깐깐한 마인드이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기가 어려워요. 만남만 있고 애프터가 성사되지 않을지도 몰라요. 썸. 이런. 나의 실수나 잘못으로 상대가 나에게 실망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을 듯해요. 잘못한 일에 대해서는 솔직하고 빠른 사과만이 해결 방법이에요. 상대의 마음이 다치고 난 뒤는 수습 불가. 커플. 상대와 약속이 갑작스러운 업무나 학업으로 인해 약속을 못 지키는 상황이 생길 수 있을 듯해요. 잘못한 사람은 충분히 미안해하니 너무 야박하게 굴지 않는 게 좋아요. 재회. 상대는 나보다는 자신의 일이나 진로적인 부분에 더 집중해야 하는 시기인가 봐요. 나에 대한 생각보다는 자신의 앞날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하는 듯. 아직은 서로 대화의 접점을 찾기 어려울 듯해요. 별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사자자리 연애운. 싱글. 생각지 않게 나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사람이 생길 수 있어요. 비록 내가 바라는 스타일은 아니라 하더라도 호감을 받는 즐거움과 설렘이 있는 즐거운 시기일 듯해요. 상대의 그런 적극성의 화답은 아직 못하지만 좋은 것 같아요. 썸. 상대가 나에게 질투하거나 애착하는 듯한 모습이 보일 듯해요. 그런 상대가 귀여운 듯하고 나는 그저 즐거운 것 같아요. 조금은 입에 발린 말들로 상대에게 애정 표현을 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커플. 나는 화가 나고 섭섭한데 상대는 전혀 타격감이 없는 것 같아요. 화내는 쪽은 답답하지만 상대는 그만큼 이 관계에 대한 신뢰가 있어서 유연하게 대처하려는 것 같아요. 조금 차분한 대화가 필요할 뿐이에요. 재회. 진정 재회를 바라시는 건가요? 그저 옛사람에 대한 추억 회상 정도 아닌지요? 오히려 상대가 상처받아 힘들어하는 시간을 보내는지도 모르겠네요. 나에 대한 원망이 아직 너무 큰 것 같아요. 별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처녀자리 연애운. 싱글. 연락하는 사람들은 있지만 정작 내 짝은 없는 것 같아요. 잠깐 혹하는 만남은 있지만 금방 싫증 나거나 금방 지나가는 인연뿐인 것 같아요. 반복되는 연애 패턴은 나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썸. 상대와 감정적으로 좀 다투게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관계의 불확실함에서 오는 불안이 문제가 되는지도 몰라요. 상대는 나와 진지한 관계는 아직 바라지 않는 것 같아요. 결정은 내가 하는 게 맞아요. 커플. 상대에 대한 존중, 인정을 좀 더 해주는 게 필요할 수 있어요. 상대가 나로 인해 자존심 상해하거나 자격지심을 느낄 수 있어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의 태도가 필요해요. 재회. 상대는 나에게 대한 그리움보다는 나 보란 듯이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인 것 같아요. 일부러 더 잘 지내는 사진을 업데이트하는지도 몰라요. 아직은 후회나 아쉬움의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무반응이 최고의 대처일 듯해요. 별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천칭자리 연애운. 싱글. 이번 주는 연애운은 패스. 일폭탄 떨어져서 수습하느라 바쁘거나 시험기간 벼락치기로 정신이 없을지도. 이럴 땐 해야 할 일에 제대로 집중하는 게 나아요.
마음이 콩밭에 가봐야 콩이 없어요. 썸. 상대가 다른 일들로 조금 예민해 있을 수 있어요. 이번 주는 서로 싸우지만 않으면 모두 다 좋아요. 엉뚱한 다른 문제까지 엮어져서 골치 아파질 수 있어요. 대화할 때 말실수 매우 조심. 커플. 서로 기대하던 계획을 다시 점검해야 하거나 수정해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서로 탓을 하거나 서로 짜증이 날 수 있어요. 여행 계획이라면 차량 점검이나 숙소 체크를 잘하는 게 필요할 듯해요. 재회. 상대의 나에 향한 마음에 대해 소식을 전해 듣게 되는 일이 있을 듯하지만 기분 좋은 소식은 아닐 수 있어요. 현재의 상황이라 그래서 그런 거지 너무 크게 실망하거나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전갈자리 연애운. 싱글. 이번 주 새로운 인연이 생기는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과거 사람과 연락이 닿거나 과거 인연과 우연한 만남이 있을 수 있어요. 상대는 다시 호의를 보일 수 있지만 나는 그다지. 썸. 상대와 관계가 탐탁지 않았던 사람이라면 내가 잠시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면 오히려 상대가 다시 나를 찾을 수 있어요. 상대는 나와 만남 자체를 끊고 싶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커플. 상대에 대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스럽거나 내 감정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어요. 상대는 그런 나를 풀어주려 노력할 듯해요. 극단적인 결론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 신중한 결정을 하세요. 재회. 내가 기다리는 사람은 나에게 돌아오지 않을 듯해요. 상대는 나 말고 다른 곳으로 돌아가는 건지도 몰라요. 가벼운 안부 연락 정도 올 수 있지만 상대는 이미 나에게서 마음이 떠났네요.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사수자리 연애운. 싱글. 연락하고 지내던 사람과 연락이 끊어지거나 관계가 멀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새로운 사람이 다가온다면 상대가 진실한 사람인지 잘 알아보고 만나세요. 다른 이성이 있을지도. 썸. 상대와 연락의 간격이 점점 멀어지고 상대가 나를 귀찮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너무 속상한 일이지만 상대에게 나는 그다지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이 아닌지도 몰라요. 자기 필요할 때만 나를 찾을 거예요. 커플. 상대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것 같아서 밉고 서운하지만 상대가 진짜 힘들 때는 나부터 떠올리는 사람이에요. 서로 맞춰가야 할 부분이 아직은 시간이 걸리는구나 하고 생각해주세요. 재회. 상대가 말하는 이별의 이유가 진짜일까요? 환승 이별은 아니었을까요? 상대는 자신의 새로운 관계가 자신의 뜻대로 안 돼서 곧 다시 나를 찾기는 하겠지만 과연 그게 나에게 좋은 걸까요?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염소자리 연애운. 싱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주변에 많이 있지만 내가 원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저 좋은 선배, 후배, 친구, 동생이라 생각할 뿐이네요. 당장에는 내 맘을 확 뺏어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썸. 상대는 나에게 아직 친구인 듯 아닌 듯한 정도로 가깝게 지내는 중인 것 같아요. 아직 어떤 관계성을 결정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너무 서둘려고 하면 오히려 상대는 내 맘대로 하라고만 할지도 몰라요. 커플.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혹시 친구들이나 사람을 너무 많이 좋아하는 사람인가요? 그저 친절하고 다정한 성향이라 그런 것뿐인 것 같아요. 나를 가장 좋아하고 나와 계속 만남을 이어갈 거니 너무 예민하지 않아도 돼요. 재회. 상대는 괜찮은 척을 하지만 마음에 아직 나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나로 인해 마음고생한 부분이 다 회복되지 않았고 재회에 대한 부분은 고민 중인 것 같아요. 나를 어렵게 생각하는지도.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물병자리 연애운. 싱글. 회사 회식이나 체육회, 혹은 학교의 축제, 준비 등등과 같이 다 함께 즐기는 자리에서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어요. 나도 상대가 괜찮은 것 같아서 서로 친해질 수 있을 듯해요. 천천히 친해지기에 괜찮을 듯해요. 썸. 상대가 표현을 잘 못해서 그렇지 생각보다 나를 맘에 들어하고 좋아해요. 상대의 표정과 태도에서 애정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놀이공원이나 테라스가 있는 레스토랑 등 야외 데이트가 좋아요. 커플. 서로 말하지 않아도 통하고 함께 있는 편안함으로 행복하고 좋은 시기예요. 오히려 내가 상대에게 애정 표현을 많이 해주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될 듯해요. 함께 강아지 산책을 가거나 하는 것도 좋을 듯해요. 재회. 서로 좋았던 시절을 그리워하는 마음은 들지만 다시 만나도 관계가 회복되거나 좋아지기 어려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큰 것 같아요. 상대도 나도 생각만 할 뿐 서로 움직임은 없는 것 같아요. 별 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물고기자리 연애운. 싱글. 연애보다는 일이나 자신의 커리어에 집중을 하는 시기인 듯해요. 연애를 원하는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닌데 상황적인 여유나 시간적인 여력이 없을 듯해요. 조금은 삶을 즐기는 태도가 필요할 듯. 썸. 상대가 하는 만큼만 나도 하려고 하면 어느 누구도 더 다가와 주지 않아요. 내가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상대에게 부드럽게 대하는 게 필요할 듯해요. 이대로는 멀어질 뿐이에요. 커플. 서로 성격은 진짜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도 정든 마음도 많고 아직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커요. 서로의 주변인에 대한 언급은 자제하는 게 좋아요. 재회. 상대는 이미 나를 과거의 사람으로 생각하고 현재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나만 상대를 기다려봐야 쓸모없는 시간을 허비할 뿐인지도 몰라요. 내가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릴 때 상대가 오히려 아쉬워 다가올지도. 별자리 운세가 여러분의 연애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별자리 운세는 그저 가이드일 뿐이니 실제 결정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의 사랑이 항상 행복하길 바랄게요.